르노 XM3는 실적 부진에 빠진 회사의 앞날을 책임질 것이라는 기대를 듬뿍 받으며 탄생한 모델입니다. 출시 당시 QM6 혼자 버티고 있던 부실한 브랜드 라인업에 힘을 보태줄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했죠. 그만큼 회사의 역량이 총동원되어 만들어진 자동차였는데요. 출시 초반만 하더라도 불티나게 팔려나가며 기대를 충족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대중의 관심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는 비인기 차종이 되어버렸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차량에 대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르노 XM3는 쿠페형 SUV의 스타일이 제대로 적용된 소형 자동차입니다. 멋진 디자인을 가졌고 합리적인 가격표가 붙은 까닭에 젊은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차량이기도 하죠. 전면부는 SM6, QM6 등에 들어갔던 브랜드 family look face를 잘 활용하여 디자인되어 있고요. 측면부의 경우 쿠페형 SUV에서 느낄 수 있는 유려함과 역동성을 충분히 연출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family look 디자인이 활용되었는데요. 스포티한 트렁크 lid와 범퍼 스타일이 조합되어 있어 매력적인 익스테리어 디자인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실내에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세로형 AVM 모니터가 들어갔고요. toggle 방식 버튼이 적용된 젊은 감각의 center fascia 디자인이 사용되었으며 ambient light가 장착되는 등 상당히 신경 쓴 인테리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기에는 다소 트렌드에 벗어나 있지만 출시 당시만 하더라도 괜찮은 스타일의 실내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물론 공간적인 면에서 한계가 좀 있긴 했습니다만 소형 SUV임을 감안한다면 수긍할 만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powertrain은 직렬 4기통 1332cc single turbo 가솔린 엔진, 그리고 7단 DCT 미션이 조합된 TCE260과 1598cc 직렬 4기통 자연흡기 엔진, 그리고 CVT가 조합된 1.6 GTE 두 가지로 운영되었고요. 추후 하이브리드 라인업이 추가되었죠. 현재는 하이브리드 라인업이 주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차량의 판매량 자체가 그다지 높지 않다 보니 솔직히 어느 것이 주력인지 따지는 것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매우 기대했던 차량인데다가 초반 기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폭망 수준인 지금의 실적이 너무나 아쉽습니다. 이 차량이 좀 힘을 내어주고 매력적인 신차가 뒤이어 계속 등장했다면 회사의 상황이 지금보다 훨씬 더 괜찮았을 텐데 그 어느 하나 제대로 된 것이 없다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르노 XM3의 신차 효과가 한창일 2020년 6월경 연료펌프 결함으로 인해 발생된 시동 꺼짐이라는 대형 악재에 회사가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며 좋았던 기세가 확 꺾여버렸고요. 추가적으로 냉각수 누수 문제 등의 이슈가 나오면서 여론은 급격하게 안 좋아졌습니다. 또한 센터 모니터의 사용성이 좋지 않아 이에 대한 불만도 컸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다른 브랜드 신차가 계속해서 출시되니 어느새 XM3는 대중의 뇌리에서 잊혀져 버린 오래된 차량이 되어버렸죠. 그다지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말입니다. 또 하나, 하이브리드 라인업의 추가가 너무 늦었던 것 같습니다. 신차 효과를 한창 누릴 때 함께 나왔다면 상당한 시너지 효과를 거둘 수 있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 이렇게 국내 출시를 미루다가 인기가 떨어질 대로 떨어진 이후 출시를 결정했는지 아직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요즘 국내 자동차 시장의 대세는 누가 뭐래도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 라인업이 추가된 이후에도 XM3의 실적은 크게 개선되고 있지 않습니다. 대중의 뇌리에서 르노코리아라는 회사 자체가 잊혀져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려할 정도의 상황인데요. 2023년 11월 브랜드 전체 판매량이 고작 1875대고요. 이 중 XM3의 판매량은 694대에 불과합니다. 기아 모닝 혼자 2111대가 팔렸고요. 국산 전기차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인데도 아이오닉 5 판매량이 1723대입니다. 토레스 EVX도 1667대가 팔렸어요. 이런 걸 보면 회사 전체 실적이 1875대라는 건 정말 비현실적이라는 느낌까지 듭니다. 이 같은 실적은 XM3 이후 신차 추가 없이 QM6 LPG로 연명하다가 스포티지 LPI 모델이 출시된 이후 이 차량의 판매량마저 완전히 쪼그라들어 버린 결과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스포티지 LPI에 대하여 제대로 된 대응책을 마련하지 못한다면 회사가 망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으며 조속히 QM6 full change 모델을 내놔야 한다고 외쳤지만 르노코리아는 xm3 하이브리드 외에 아직도 신차 추가를 하지 않고 있죠. 이쯤 되면 르노 본사가 한국 시장을 버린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xm3 하이브리드 부진에 대한 대책도 조금 아쉬운데요. 이름을 유럽 시장 모델과 동일한 아르카나로 바꾸고 태풍 엠블럼 대신 로장주 엠블럼을 부착하겠다는 것이 최근 보도로 밝혀진 대응책 중 하나입니다. 해당 모델이 XM3라는 이름 때문에 또는 엠블럼이 못생겨서 안 팔리는 것이 아니라 결함 이슈 등 품질 논란, 그리고 마케팅 부족 등으로 인하여 대중의 인식에서 잊혀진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브랜드와 이름 좀 변경하고 범퍼 디자인 바꾸는 것처럼 찔끔찔끔 손볼 것이 아니라 풀 체인지급의 변경 작업을 단행하고 품질 점검을 확실하게 하며 대대적인 마케팅을 통해 다시 한번 신차 효과를 불러일으켜 소비자들의 이목을 확 끌어와야 할 텐데요. 그냥 이름만 바꾼다고 하니 약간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한 가지 예를 좀 들어보자면 2015년 SM6 탄생과 함께 만들어진 지금의 브랜드 패밀리 룩이 잘된 디자인이라고는 하지만 이미 철이 지날 만큼 지났습니다. 도대체 언제적 디자인입니까? 이것도 바꿔줘야죠. 물론 폴스타 차량을 부산 공장에서 생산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는 등 르노코리아도 자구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QM6의 후속작이라고 할 수 있는 중형 하이브리드 SUV도 나온다고 하니 경영 상황 개선에 대한 한가닥 희망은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부디 더 이상 회사가 망가지기 전 이번 기회에 2015년부터 끌어온 구닥다리 패밀리 룩을 이제는 청산한 다음 새롭고 미래지향적 디자인 그리고 좋은 품질과 차량의 기본기를 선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과거의 전성기처럼 다시 한번 현대자동차의 강력한 라이벌로 부상하게 되길 기대해볼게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 감사합니다.